아이씨.
체력 괜찮으세요, 지금?
음.
이게 안 되면?
여기 너무 멀지 않아?
제가 지금 되는데.
어우, 씨.
벌써.
어우. 아까 우리 맨수비는 진짜 좋았어.
네.
야, 이 팀은, 어.
맨이 사실 헷갈릴 게 없긴 해가지고.
어. 아니, one possession 차이였는데 규호 있었으면은 진짜, 진짜 몰랐어.
그죠.
민우가 그냥 대놓고 내가 오더를 그렇게 했지만 공격을 가담을 잘 안 했으니까 그런 건데, 규호였으면은 우리 확실히, 확실히 잡았어.
네.
어.
수비는 그냥 체력 좋아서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
어, 어. 그래. 슛감, 슛감 찾아와. 슛감.
아, 민영이 형이 제가 등, 등전해가지고.
어, 야, 민영이가 슈팅이 큐형을 안 밀리니까 끝까지 따라가니까.
와, 아직도 영 대 영이네. 형, 그 공격할 때 형이 만약에 저 스크린 해주잖아요.
음.
형 롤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아니, 아까 내가 한번 했는데, 아니, 그러니까 아니, 그게 아니라 봤는데 그 내가 롤을 하는 자리에 트래픽이 있는 거 우리 팀들이.
아, 못 봤어요, 저쪽에서? 네.
그러니까 그거를 어 클리어 시킨 다음에 콜 하는 게 깔- 깔끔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그럼 뭐 어쩔 수 없.
왜냐면 어 그게 안 맞으니까 서로.
네.
어 그걸 spacing이 안 돼 지금 아직.
그죠, 그죠.
갈 길을 못 잡아.
제가 말한 건 이제 제가 ball handler 때 말고 off-ball 할 때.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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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제가 팝하고 형이 롤하면 저기서 두 개 생기잖아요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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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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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공격 옵션이 패스했을 때. 네, 그것도 형이 말한 것처럼 spacing이 돼야 돼요.
어, 맞아.
근데 지금
너도 아까 막 스크린 받고도 갈 데 없어갖고 어, stuck되는 거 내가 봤거든?
그냥 그냥 썼어요.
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.
근데 저도 지금 오늘 너무 성급하게 하고 있어요, 지금.
응.
시간을 이십사 초 반도 안 쓰는 것 같긴 해요.
아, 맞아. 아, 그 내가 그랬잖아. 아까 타임아웃 했을 때 우리 페이스대로 해야 된다고.
네.
너무 빠르다고 우리.
네.
근데 뭐 어쩔 수 없지. 그냥 잘했어.
그 아버님만 이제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.
차라리 저기 뭐지? 아까는 아까 같은 경우는 아버님을 에디한테 붙이는 게 낫었어.
네. 네. 아, 그래요?
왜냐면 에디가 그래도 뭐 과담하는 것도 없고 거의 있으면 발이 느리니까 동규보다는.
네. 네.
왜냐면 아까 오픈을 너무 대놓고 계속 주더라고. 아버님 help help 오느라.
동규 형?
어, 아. 동규 계속 오픈했어. 근데 큐 형이 원래 그거 주는 사람이거든?
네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하고 바꿀게요, 바로. 이 대 영, 이 대 영.
이 점이 어디 쪽인지 아세요 혹시?
아, 저기 저기 민우네 같은데? 어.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. 기억내구나. 아, 저 오늘 와.
민영이 형 되게 잘 막았어요.
어. Nice. 날 잡았네. <laughs> 형 혼자 칼춤 추네. <laughs> 야, 뭐야.
아이고, 오바.
때려 때려.
어. 아, 십 초 말해야겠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.
Oh my god. 아, 좋았어. 오, 오, 오.
어.